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을 부르는 TV의 차길재입니다. 장이 이러니 주식을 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참 끝없이 하락할 때는 정말 이 주식을 왜 하나 싶은 생각이 참 수도 없이 그런 갈등이 왔었는데, 이런 날이 보니까, 이런 날이 한 번씩 튀어나오니까 이게 주식을 끊을 수가 없어요. 이게 도박이란 것이 한번 빠져나오면은 정말 헤쳐나기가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저같이 그렇게 오랜 세월 이렇게 여기에 골뱅 들은 사람도 이랬는데, 하물며 젊은 사람들 직장 다니다가 아니면은 얼떨결에 이 주식에 뛰어들어 가지고 이렇게 울고 웃다 보면은 이게 못 빠져나간다. 그냥 이 빠져들게 돼가 있죠. 오늘 이게 보세요. 이게 미친 주식이지, 미친 주식. 그러나 저러나 여러분들 주식하는 여러분들 마음고생 그동안 정말 많았습니다. 저도 마음고생이 생겼었는데 하물며 이런 꼴을 보지 못한 그런 분들은 그야말로 이번 하락장에서 얼마나 마음고생을 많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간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많았는데 아마도 12월 달에 와야 될 연말 짧은 단기 랠리가 지금 먼저 정부 이 공매도 조치로 인해 긴급으로 하는 머리 이게 단기 랠리가 시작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도 한번 급등 이후에 다시 주춤하긴 하겠죠. 하긴 하는데 또 다시 또 올라갑니다. 이거는 이미 <clears throat> 오늘로서 완전한 시작을 했기 때문에요. 출발했기 때문에 출발하다 그렇지 않습니까? 버스가 그야말로 종점을 떠나가 출발해버렸는데 그게 다시 종점으로 되돌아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미 한 코스 이상 달려가 버렸는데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 하락의 끝을 보이면서 대변화가 와버렸다. 지금은 두 가지 형태죠. 공매도가 일시 정지해버리고 단기로 내년 6월달 크니까 아마 이렇게 따져보면은 또 보면은 한 6월달 되면은 그때부터 주가가 떨어지는 거 봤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봄에까지는 주식을 마음 편하게 선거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어떻게 들지 않습니까? 봄에까지만 장이 좋다면은 우리는 그동안 고생했던 거 다 뽑고도 한참 답을 뽑을 수 있죠. 이제 시작했으니까. 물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놈을 물고 늘어져 가지고 거기서 대수익을 낼 것인가, 이게 이제 관건이겠죠. 사실은 여기서 이것저것 다 오늘은 다 올라가기는 올라갔었는데 보시다시피 공매도에 그야말로 작살이 난 주식들, 그 주식들이 가장 세지 않습니까? 올라가려고 하면 애들 눌러버리고 애들 눌러버리고, 여기다가 연말 한시적으로 또 양도세 그 대비용 10억이 한 20억으로 올린다 하니까 그것도 또 대행 호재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모르긴 해도 이제 뭐 중간에 주춤주춤은 하겠지만 아마 우상향이 되리라 봅니다. 여러분들에게 참은 여러분들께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박수를 보내고 싶어. 그리고 안 팔고 있으면은 된다 그러는데 중간에 오늘 또 아침에 오른다고 홀딱 파는 분, 아니면은 요즘 뭐 장이 안 좋다고 어제 그저께 금요일날 목요일 금요일 참 조금 올려주니까 홀랑 파는 분들은 정말 물량 뺏기는 물량. 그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제 물량 뺏기 시작한다고 그런 이야기 했는데 물량을 한 주도 뺏기면 안 된다. 당분간은 뭐 출렁출렁 할 수 있습니다. 출렁출렁 할 수 있지만은도 물량 뺏기는 순간에 그 원금 회복은 정말 멀어진다. 그러니까 그동안 공매도 타켓 1번이 에코프로였지 않습니까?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퓨처엠, L&F. 그것이 제일 1등으로 오늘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바이오 주식들, 그 다음에 또 카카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답은 이미 보였어. 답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장에서 초 V자 급등이 지금 이제 시작이 됐는데 <clears throat> 양극재, 뭐 배터리는 볼 필요도 없어요. 양극재만 가지고 흔들고 그 외에 지금 이제 그게 너무 초급등을 해주면 내리라 또 하지만요, 못 올라가고 있는 뭐 카카오도 좋을 것이, 카카오도 사실 어찌 보면은 공매도 때문에 그야말로 작살 났으니까 그런 것 좋고, 바이오 중에서는 레고캠 바이오 이런 게 또 그동안 이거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데미지를 입었기 때문에 뭐 어쨌든 간에 바이오가 공매도에서 시행을 됐고, 우리 소재주 이게 제일 먼저 컸고, 그렇기 때문에 그 몇 가지의 핵심 주식들만 압축시켜 가지고 그것만 계속 물고 늘어진 한동안 수익이, 그러게 수익 극대화를 가야 되겠죠. 수익 극대화. 여기서 수익 극대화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수익 극대화를 가지 못하면 이것저것 쳐다보면은 큰일 난대. 물론 뭐 레고캠 바이오 이런 것도 많이, 레인보우 로봇 이런 로봇 주식들도 많이 올라가긴 올라왔네요. 올라가고 포스코 인터내셔널까지도 이렇게 뛰어본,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주식이 많은데 이번에 희생타를 먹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이제 다음에는 이제 우리 보면은 소재주 중에 그 배터리 중에서도 이제 장비주 쪽으로도 또 다 해먹고 나면 넘어가겠죠. 근데 어쨌든 이번 장에서 철저하게 공매도 때문에 희생됐던 이 주식의 모든 화력을 집중해야 된다.
제가 보는 건 그렇습니다. 그러게 수익 극대화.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한 주도 팔지 말고 내일이라도 아니면 내일 오후라도 모레라도 주춤거리면서 우리 주중 후반에 또 언제든지 또 내리지 않습니까? 아마도 <clears throat> 슬쩍 또 내릴 수 있습니다. 내릴 수 있는데 너무 겁먹지 말자. 이제는 겁먹 내려가는 걸 갖다가 즐기된다. 아, 이것이 진짜 더 주기 위해서, 수익을 더 주기 위해서 이렇게 트릭을 쓰고 있구나. 이런 생각 아마 될 겁니다. 이미 버스는 종점에서 출발해서 다시 출발했기 때문에 이제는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 여러분들은 이제 주머니만 두둑하게 채울 시간만, 채우기만 채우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걱정 말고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주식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